부터 근본이 없는데?
쟤네 빡세다.
몰라.
뭔 생각할까 적배. 아싸 꽁승 이러고 있겠지?
덤비라 해.
나름 발악해보자.
후회정글에 나 나름 진지피.
내가 와드를 잘 깔아야 되네 그러면.
그러면 아이린이 미드. 누가 이길까? 진짜 누가 이길까 이거?
이거 괜찮은 거 맞지?
공손히 조심. 백.
괜찮을 거야 아마도.
애들 다 가니까 백하라 그러지 뭘 괜찮아.
<laughs> 몇 명이 오는지 알려줘야지. <laughs> 난 맵 안 본다고 원딜 할 때.
괜찮아.
오케이 반피.
아코 조심. 아코 뭐 밀어드림.
그래서 와드 깔아놨다. 조졌다 근데. 야, 아코 왜 안 보이냐 나는? 아씨.
아코 스킨 안 보이는데? 왜 안 보이지?
그러니까 no skin이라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?
이번에 리메이크 됐잖아. 리메이크 됐잖아.
저 스킨 이제 보이지 않았나?
하나도 안 보여서 그냥 와드 깔게 했는데 이미 와있음.
나는 오는 대로 밀어버리려는데 <laughs> 이미 와있어. 씨. 스코어 좀 처참하네.
아직 초반이다.
뭐지? 내가 뭘 본 거지? <laughs> 백리가 블루를 먹었다?
진짜 개 너무하다.
아야 진짜 먹을란 게 아니었어. 씨. leash 해줄라 했는데.
아니 먹어놓고 몰라 심지어.
<laughs> 미안 미안. 어제 라인만 밀면 되는데.
몇 박스일까? 나이스!
오 뭐야. 뭐야.
여기 있다. 백리!
아 뭐야. 아니 갑자기. 아 조졌다. 야 조졌다.
아이고.
아씨. 와드 깔랐다가 뒤져버렸네. 아 쉽지 않구만.
그 스코어 창렬나.
나름 적인 걸 잘 크고 있다 근데.
적인 걸 나름 잘 끄고 있어.
아, 당연하죠.
이거 뭐 저렇게 표시돼?
얘도 올라간다. 하나 더 있지롱. 얘도 올라간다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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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back. Nice!
나이스.
와 뭐야. 씨, 깜짝 놀랐네. <laughs> 일스 안 먹는 거 보소. 어? 일스 너무 빨리 빠진 거 아님? 그래도 나이스.
아니요, 그냥 빨리 써야죠, 일단은.
저 딜이 안 나와 근데.
너도 내 거, 너도 내 거 새끼야. 너 내 거, 내 거 해, 내 거 해.
오, 공솔리. 두 번 더, 두 번 더, 두 번 더. 아, 조졌다.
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됐어.
잡았다, 그래도 잡았다.
아, 행복사 할 것 같아.
했는데.
가자.
이제
나이스.
나이스.
후회 정글로 날 이길 순 없다.
와, 뭐야? 왜 이렇게 세, 후에?
<laughs> 왜 미쳤네. 데미지 왜 이름?
후에 조심, 후에 조심.
쟤 점멸 없어.
날 이길 순 없다.
오케이, 나이스. 딜 잘 굴렸다. 깔 게 아니고 부시를 모든 걸 다 보일 수 있게 깔아야겠다, 그냥. Nice.
나이스. 어? 공점멸 너무 맛있고.
어허.
나? 잡았다. 잘가.
나이스.
Nice.
좋아. 원방 조심. 내려오긴 내려온다. 근데 아커 스킨 진짜 예쁘게 됐다.
그리고 안 보여.
안 보이는 거 둘째 치고 그건 어차피 나중에.
Nice. 오케이, 돌아오는 동선 내가 막아놨다. 시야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실패. 씨발.
우선 위치 안 보이노. 나 뭐하니 진짜로.
이제 우리 적인 걸도 쌤.
와.
적인 걸 혈마지노야?
이건 못 참지.
원딜 조심. 다 원딜이네, 미친.
우리 다 원딜이야.
<laughs>
아, 원딜이죠?
아, 그렇구나.
모두가 조심하고 있다고.
고 싸운다.
빠져버리고.
회복 중.
와씨, 명도 뭐냐.
아, 야, 와코 딜 왜 이렇게 세냐.
난 둘 잡았다.
오케이, 적인걸한테 맡겨 이제.
또는 못 참지.
응, 이겼어, 이겼어.
잠깐만.
게임 끝났어.
맞아? 어, 맞네.
끝났어, 끝났어. 이겼어.
아하.
열로? Nice, nice, nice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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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이스.
우후. 진짜 치욕이다 지금 상대한테는.
아니, 적인 걸이 잘했다, 진짜 이거.
개꿀이네.
개 좋네, 적인 걸. 아, 이걸 이기네?
이길 수 있다니까 이거 충분히 이 조합.
이길 수 있어. 에러 떴다.
원딜한테
애들,
지나가지고 광폭됐다.
애들 울겠는데.
<laughs>
처발린 게 한두 번이 아니라니까.
야, 나이스였다.
아.